너무 잘 먹네.
이거 얼마나 맛있다고. 고단백이야, 이거.
쌀국수 먹어라.
응. 이런 거 좀 맛있나?
진짜 쌀국수 맛이다. 어제 먹거든.
그니까.
1층에 있대.
아, 엄마 여기 있대.
콩이 완전가? 네. 이거 하나 사가지고 먹자. 이거 엄청 달고 맛있겠다. 큰 게 맛있어.
큰 게?
응. 다 사가지고.
좀 빨간 거가 안 맛있겠나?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오빠?
이게 뭐 그거 아이가 그거 그린 그 망고. 그린 망고.
와, 냄새 진짜 좋은데?
이거 맛있어.
맡아봐.
그린 망고가 맛있어. 나 이거는 또 처음 보네. 호박꽃이.
엄마, 이거는 뭐야? 이거 아보카도다.
이거는 막 아보카도네. 아보카도네.
찔쭈망고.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와, 진짜 희한하다. 한 개 살까?
요거 하나 사래. 요거 익었는 게 요렇게 맛있는 게다 지금.
까진 거.
응. 망고 이거 맛있겠네.
망고 한 개 살까? 그래. 오빠, 이거 살까?
유아 커피.
콩이는 어디 갔어?
괜찮지?
응.
아니, 이거 좀 소화를
맞아. 아, 어제 우리 물티슈 가격이었는가 보다.
어디에?
어제 우리 밥 먹었는데. 응. 그거 봐.
갑자기.
요 물티슈 가격이 있다 가격이.
아니, 이거 와 이래 많이 주노?
근데 우리 이거 우리
요 오늘
아, 아.
<laughs> 담가무라 그거.
<laughs> 그럼 더 시켜야 되겠다.
우리 세 명이서 담가무라.
아니, 더 시켜야 되겠다.
그래. 한 개 더 놀라야 해. 맛있네.
맛있대.
음.
맛있어.
그래?
와,
진짜 맛있대.
끝났다.
아, 우리 아들 또 옥시 먹겠네.
맛있네.
엄마, 한 사람당 한 개씩 시켰어야 됐다, 이거.
와, 야, 한 사람도 한식 시켰어야 됐다.
우리 아들 좋아하는 맛인데.
응.
고기.
아야. 와, 여기 라탄 가방도 억수로 많다. 야, 여기다. 잘 왔다, 여기, 엄마. 누구 줄 건데?
내 뒤에 대리님. 오케이. 이거 할까? 이거 봐봐라, 이거. 이거 이렇게 돼야지, 이거.
방송 같이 나온 대리님?
응.
방송 같이 나온 대리님.
예, 그 대리님 주려고요.
아, 여기 있다.
가격 있지?
주스. 아, 그래가지고 내가 다른 애 다 돌아봤어. 다 돌아봤는데 없는 거야, 이렇게 생긴 게.
어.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어여. 와, 어, 진하다.
맛있어?
내가 가가지고 400 이거든.
더.
그러니까 no no 5 5 데드라인 5 이러는 거야.
그래. 아메리카, 다 드시길래 더 줄까?
그래가지고
나는 망고만 했을까, 이거. 뭐, 였겠나, 달달한 거.
모르겠어.
베스트 드라이브.
와. 응.
Có nha. Trong này không có anh hỗ trợ đâu chị ạ. Con đi đeo của anh em. Đi.
응, 여기야? 좋다.
엄마야 깨가 어디 있더노?
그래, 이거 발견하기 어렵다니까.
나오자마자 뽑았어요.
예. 点点肉，点点。 바나나가 우지 요렇게 생겼노? 쪼매나에는.
엄마, 여기 뭐가 많다. 여기 뭐가 많아.
거북이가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 거북이 살 거야? 여기 있네, 거북이 여기 있다. 금거북이도 있는데. 와, 이거 무겁다. 들어봐봐. 이게 그거다. 새끼 거북이 안고 있는 거북이.
한 12,000원 정도 되겠네.
여기 작은 거북이도 있네.
이거는
14,000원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여기 강아지. 여기 강아지인가 봐.
그러잖아. 그렇게 하면 막 불러가지고.
어, 맞아, 맞아.
이게 창문 문이 안 열려서 못 넣었다고 말씀대로 창문.